오늘은 X6, BMW X6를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 시스템은 요즘 BMW에 비해서 바뀐 게 없습니다. 신형이긴 해도 하만카돈 사양이고 이 차량의 경우는 9채널의 시스템, 서라운드까지 포함된 9채널입니다. 자, 일단 음악을 한번 들어볼게요. BMW 제가 최근 들었던 차들이 신형 5 시리즈, i7, X7, X3, 6GT. 뭐 하여튼 BMW 요즘 나오는 것들은 다 들어봤습니다, 새로. 그런데 하나같이 imaging이 왼쪽에 고꾸라져 있더라고요. 그 시스템의 고급에 관계없이 너무 imaging들이 BMW들은 안 좋아서 여러분들한테도 BMW 사시면 DSP 하나 정도는 하셔라. 스피커는 나중에 하시더라도 DSP 하나 정도는 해서 imaging을 만들어 놓으셔라. 그러면 훨씬 더 즐거울 거다. BMW 산 보람이 훨씬 더 늘어날 거다라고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이 차는 어떨지 궁금해요. Imaging부터 봅시다.
Left,
Left. 음량이 꽤 많이 작네. Left 괜찮습니다.
right,
아, left, right가 안으로 들어와 있는데 베이스는 또 뒤로 쭉 빠지네. 아, BMW 차마다 다 달라. 같은 시스템을 들어도.
center.
센터 똑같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계신 거는 seven drum이라 그래서 음이 시작되는 왼쪽과 오른쪽 끝을 나눴을 때 정확하게 7등분해서 드럼, 이 북소리가 가 있으면 베스트. 거기에 북소리의 크기도 질감도 똑같다. 그렇게 느껴진다 그러면 최고인데, 그런 차는 제가 여태까지 오디오 생활하면서 예전에 렉서스 ES350의 비드 시스템 올렸을 때 딱 한번 들어봤어요. 정확하게 딱 7개를 나눠서 이 북의 소리가 크기가 똑같이 올라가는 게 딱 한 대 있었습니다. 운전석에서 들으면 지금 나오는 음악의 무대 폭이 한 요 정도밖에는 안 되는 것으로 들려요. 이 넓은 대시보드에 한 요 정도. 자, 이걸 제가 궁금해서 뭐 알고는 있습니다만 동반석으로 가서 한번 들어볼게요. 똑같은 걸. 운전석에서 듣는 거하고 비슷하게 들려요. 조수석에 앉아 있어도 이 음악의 음장폭은 요 정도. 센터 스피커의 끝단, 서로 교차하는 끝단 정도. X6의 하만카돈 시스템은 그냥 무난무난하다. 서라운드가 있지만 전혀 운전석에서는 체감되지 않는. 자, 지금부터 변신을 한번 제대로 해볼 거예요. 자, 기다려주시고 애프터도 한번 기대해 주세요.